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와 함께 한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에 불을 뿜고 전염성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열정을 가진 한 젊은이가 처음으로 교회에 들어섭니다. 그는 공동체, 가족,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누군가에게 인사하기 위해 손을 내밀었을 때 그의 셔츠 소매가 살짝 올라가면서 팔뚝에 있는 문신이 드러납니다. 해골도 용도 아닙니다. 그것은 그를 가장 어두운 시절에 구원해준 시편의 한 구절의 말씀과 얽혀있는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미소는 굳어지고 악수는 망설여집니다. 그는 시선을 느낍니다. 그는 속삭임을 듣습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야 할 그곳에서 그는 예수님을 향해 뛰는 마음이 아니라 그의 피부에 있는 잉크로 판단받는 이방인 나병 환자처럼 느껴집니다. 친구 여러분, 이 장면은 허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 세계 교회에서 매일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현대 기독교 문화의 가장 논란이 많고 불편한 문제 중 하나에 직면하도록 우리를 강요합니다. 가족을 분열시키고 교회를 비우고 수많은 진실한 영혼을 다치게 한 문제입니다. 문신 문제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우리는 모래에 선을 긋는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되고 저것은 안 된다. 이 사람은 우리 편이고 저 사람은 아니다. 그리고 종종 외적인 모습이 우리의 가장 쉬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의 복잡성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던 위대한 C.S. 루이스는 한번 우리를 괴롭혀야 할 말을 했습니다. 악마가 붉은 공산주의자나 실크 해트를 쓴 자본가라고 생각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무실에 앉아 편지를 쓰는 뻣뻣한 칼라를 한 성직자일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진정한 위험이 명백한 모습으로 외부에서 오는 경우는 드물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종교성과 심판의 옷을 입고 내부에서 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용기를 내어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성경은 문신에 대해 실제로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외웠던 금지 조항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명확한가? 아니면 규칙을 만들고 서로의 외모를 감시하려는 서두름 속에서 우리는 문맥에서 한 구절을 떼어내어 결코 의도되지 않은 무기로 만들었는가? 오늘 우리는 깊이 파고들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의견을 형성하기 전에 알아야 할 네 가지 진실, 네 가지 이해의 기둥을 검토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을 약속합니다. 여기서 들을 내용은 문신을 보는 방식을 바꿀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 자신의 신앙, 그리고 놀랍도록 넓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보는 방식을 바꿀 힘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십시오. 왜냐하면 진실은 언제나 전통이 종종 우리에게 믿게 허락했던 것보다 훨씬 더 미묘하고 훨씬 더 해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직면해야 할 첫 번째 진실은 대부분의 비난이 근거하는 바위입니다. 그것은 종종 그 문맥에 대한 이해 없이 돌처럼 던져지는 구절입니다. 레위기 19장 28절입니다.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상처를 내지 말며 너희 몸에 아무 무늬도 새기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명확해 보이지 않습니까? 논쟁 끝. 그러나 성경 해석이 그렇게 간단했다면 우리를 인도할 성령님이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는 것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시간 여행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현대 도시가 아니라 갓 해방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사막에 있는 우리 자신을 상상해야 합니다. 그들은 이교도 문화, 가나안인, 이집트인, 바빌로니아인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들에서 몸에 새기는 표시는 예술적 자기 표현의 한 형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구체적이고 깊이 우상 숭배적인 종교적 행위였습니다. 피부를 베고 영구적인 표시를 하는 것은 죽은 자를 위한 제사에서 흔한 관행이었습니다. 그것들은 의식적인 애도, 이교도 신들을 달래거나 영혼을 부르는 한 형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 때문에 너희 몸에 무늬를 새기지 말라 고 말씀하실 때 그분은 패션 규칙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신학적 분리선을 긋고 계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그들과 같지 않다. 너희는 죽음과 어둠의 신들에게 속하지 않았다. 너희는 생명의 하나님인 내게 속했다. 레위기에서의 문신 금지는 우상 숭배와 이교도, 신앙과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모세 율법의 본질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것은 단일한 블록이 아닙니다. 신학자들은 그것을 세 가지 범주로 나눕니다. 이스라엘 국가를 다스렸던 시민법, 십계명과 같이 영원하고 보편적인 도덕법, 그리고 거룩함에 대해 가르치고 그리스도를 가리켰던 의식법입니다. 문신 금지는 혼합 직물 옷을 입거나 해산물을 먹는 것을 금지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의식법과 시민법의 범주에 속합니다. 그것들은 이스라엘을 주변 국가들과 구별하기 위한 정체성 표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든 것을 바꾸는 진실이 들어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모든 의식법의 성취이십니다. 동물 제사는 그분이 마지막 어린 양이셨기 때문에 멈췄습니다. 레위 제사장직은 그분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끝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했던 율법은 그분의 십자가로 무너졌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이해했습니다. 사도행전 15장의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그들은 새로운 이방인 신자들이 할례를 받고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해 논쟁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은 대답은 단호한 아니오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을 시작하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레위기 19장 28절을 그 우상 숭배적 문맥에서 떼어내어 오늘날 무분별하게 적용하는 것은 십자가에서의 그리스도의 최종적인 사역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독교인들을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성취하신 율법 체계 아래로 다시 데려가려는 시도입니다. 이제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녹색 신호라는 뜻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두 번째이자 더 깊은 진실, 즉 구약에서 신약으로 우리를 이동시키는 진실로 이끕니다. 우리의 몸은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에서 바울은 이 강력한 말씀을 씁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구절은 종종 문신에 반대하는 데 사용됩니다. 논리는 이렇습니다. 성전에 낙서를 하지는 않겠죠? 그러나 이 해석은 사실 상당히 피상적이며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급진적인 요점을 놓치고 있습니다. 바울은 몸을 중요하지 않은 껍데기, 영혼의 감옥으로 보는 그리스 문화에 잠긴 교회인 고린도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몸으로 하는 일이 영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생각을 뒤집었습니다. 그는 몸이 감옥이 아니라 성소라고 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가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단순히 할 수 있는가 없는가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것이 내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외적인 규칙이 아니라 마음과 의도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율법주의가 실패하는 지점입니다. 흠없는 피부를 가지고 돈, 권력 또는 자기 이미지에 대한 우상숭배의 성전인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문신 없이도 육체적 아름다움, 미학을 우상화하는 위험은 문신의 위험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현실적입니다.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동기에 관한 것입니다. 왜 이 문신을 하고 싶습니까? 유행을 따르기 위해서입니까? 반항심 때문입니까?
자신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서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예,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저는 문신을 하기 전에 기도와 헌신의 과정을 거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는 손목에 구속받음이라는 단어를 문신한 한 여성을 만났는데 그곳은 이전에 자해의 흉터가 있던 곳이었으며 그녀를 구출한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강력하게 상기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몸 예술을 중시하는 문화에서 복음에 대한 수많은 대화를 열어준 기독교 상징을 문신한 한 선교사를 만났습니다. 이러한 경우 문신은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장식하는 것, 그 성전에서의 하나님의 사역을 기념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의 원칙이 우리에게 묻게 하는 질문은 규칙이 무엇을 말하는가가 아니라 내 마음이 무엇을 말하는가, 나의 동기는 무엇인가, 나는 나의 영광을 위해 이것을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가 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에 대한 강조는 우리를 직접 세 번째 진실로 이끕니다. 세 번째 진실은 아마도 우리의 종교적 경향에 가장 대립적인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고 마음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선지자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새 왕을 선택할 때 그는 이새의 장남 엘리압의 외모에 감명을 받습니다. 그는 키가 크고 강하며 왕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 중 하나를 말씀하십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우리는 외모로 판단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정신적 지름길입니다. 옷, 머리 스타일 또는 문신을 기준으로 누군가를 분류하는 것이 그들의 마음을 알아가는 어려운 일을 하는 것보다 쉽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그토록 맹렬히 싸우셨던 바리새적인 정신의 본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흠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옷은 완벽했고 그들의 기도는 길었으며 율법 준수는 꼼꼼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겉은 아름답지만 속은 죽음과 썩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은 깨끗한 피부를 가졌지만 더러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C.S. 루이스는 내적인 실제 도덕성과 외적인 단순한 품위 사이의 차이에 대해 광범위하게 썼습니다. 종교성은 종종 품위에 만족합니다. 그것은 거룩하게 보이는 것이 거룩한 것보다 더 중요한 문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문화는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께서 끌어들이셨던 바로 그 사람들을 물리칩니다. 예수님은 세리, 창녀, 소외된 자들, 그들의 외적인 모습이 그 시대의 종교인들에게는 추문이었던 사람들의 친구셨습니다. 그들의 외모는 결코 예수님의 사랑이나 수용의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기준이었습니다.
문신을 포함한 외적인 모습에 대한 우리의 집착의 위험은 그것이 우리를 위선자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기는 걸러내고 피부에 있는 표시, 낙타는 삼킵니다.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교만, 험담, 사랑의 부족. 우리가 절구절 문신을 한 젊은이를 판단할 때 우리는 그의 마음에 대해보다 우리 자신의 마음 상태에 대해 훨씬 더 많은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정받기 전에 사무엘처럼 여전히 사람이 보는 대로 보고 하나님이 보시는 대로 보지 않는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에 대한 이 진실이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다른 사람을 판단할 필요에서 해방시키고 판단받을 두려움에서 해방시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당신의 피부의 캔버스보다 당신의 마음의 캔버스에 더 관심이 있다는 이 계시가 당신을 깊이 감동시켰다면, 만약 그것이 당신에게 판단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관점을 받아들이도록 도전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하도록 초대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표면 너머를 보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시는 것처럼 사람을 보는 것에 헌신하는 공동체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바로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렇다면 레위기가 직접적으로 적용되지 않고 우리 몸이 의도에 따라 장식되는 성전이며 하나님이 마음을 보신다면 그것이 우리가 완전한 자유를 가졌다는 뜻일까요? 예. 그리고 아니요. 그리고 이 긴장감은 우리를 네 번째이자 마지막 진실, 즉 가장 큰 영적 성숙을 요구하는 진실로 이끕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우리의 자유는 항상 영적 책임과 함께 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23절에서 기독교인의 자유의 근본 원칙을 세웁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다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이것이 우리가 균형을 맞추는 법을 배워야 할 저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유는 이기심을 위한 면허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을 위한 기회입니다. 질문은 내가 이것을 할 권리가 있는가? 에서 이것을 하는 것이 나와 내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사랑스럽고 유익한 일인가? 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것은 문신에 완벽하게 적용됩니다. 당신에게 문신은 진정한 신앙의 표현, 하나님의 은혜의 기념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문화적 맥락에서, 예를 들어 외딴 부족이나 매우 보수적인 노인 공동체 살고 사역한다면 문신이 복음에 대한 넘을 수 없는 장벽이 될 수 있는 곳에서는 사랑이 더 큰 선을 위해 당신의 자유를 제한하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만약 고기를 먹는 것이 그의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고기를 먹는 것이 죄이기 때문이 아니라 형제에 대한 사랑이 고기를 먹을 권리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실족해 하지 않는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것은 율법주의자들을 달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찾는 사람들을 위한 불필요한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교리보다 실천적 사랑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영적 성숙은 우리의 권리가 실천적 사랑에 양보해야 할 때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분별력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자신에게 잔인할 정도로 정직해야 할 부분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 문신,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내 자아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인가? 증거의 문을 열 것인가? 닫을 것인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울 것인가? 불필요한 분열을 일으킬 것인가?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숙한 자유의 자리에서 이것을 하는가? 아니면 규칙에 대한 유치한 반항에서 하는가? 모든 사람에게 맞는 단일한 답은 없습니다. 그것은 성령과 사랑이라는 최고의 원칙에 의해 인도되는 개인적인 분별의 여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는 문제의 핵심에 도달합니다. 문신에 대한 대화는 깊이 들어가면 거의 문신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통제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판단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율법과 은혜, 외모와 실체, 자유와 책임 사이의 긴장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레위기의 금지가 이교도적이고 우상 숭배적인 의식에 특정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몸이 성전이지만 그 영광은 외적인 규칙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동기에 달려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외모를 무시하시고 우리 마음의 깊이를 살피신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우리의 자유가 항상 사랑과 책임으로 행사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모든 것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서로를 상처 입히기 위해 성경을 무기로 사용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초대는 올바른 외모를 가진 사람들의 클럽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서진 자, 잃어버린 자, 구속을 갈망하는 자들을 위한 것이며 그들이 피부에든 영혼에든 어떤 표시를 가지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만약 당신에게 문신이 있고 그것을 후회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충분합니다. 만약 당신에게 없고 예배의 행위로서 하나를 하도록 부름받았다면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만약 당신에게 없고 갖고 싶지 않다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다시는 피부에 잉크가 있는 형제나 자매를 보고 그들의 마음의 이야기를 안다고 추정하는 대담함을 부리지 맙시다. 세상이 지켜보는 가운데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증거는 우리의 흠없는 피부가 아니라 예수님의 급진적인 사랑으로 변화된 우리의 삶입니다. 환영하고 회복시키며 표면 너머를 보는 사랑입니다. 벽 대신 다리를 놓는 사랑입니다.
저는 바로 그 은혜와 공감에 대한 초대로 끝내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을 율법주의의 무게에서 해방시켰거나 더 깊이 사랑하도록 도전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써주십시오. 각각의 아멘은 당신이 판단 대신 은혜를, 율법 대신 사랑을 선택한다는 선언입니다. 저는 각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우리의 공동 여정의 아름다운 모자이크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문신이나 다른 어떤 것 때문에 교회에서 판단으로 상처받은 적이 있다면 부디 기도 요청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그리스도의 몸의 다양성을 축하하며 결국에 정말로 중요한 유일한 표시는 우리 모두를 동등하게 사랑하신 구세주의 손과 발에 있는 못자국임을 기억하는 공동체가 됩시다. 아멘. 88.